안녕하세요. 라오스에 살고 있는 윤 박사입니다. 오늘은 씨엥쿠앙 항아리 평원에 와 있습니다. 예전에 라오스 조상들이 이렇게 돌에다가 항아리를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. 규모가 엄청 많네요. 저 항아리 평원이 저 뒤에, 저 앞에 산 위에도 있고요. 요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저 웅덩이가 파인 곳은 예전 1964년도인가요? 그 베트남 전쟁 때 여기가 베트남 국경 지역이다 보니까 영향을 많이 입었다 합니다. 이 포탄 자국입니다. 여기 포탄이 떨어져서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